전라북도가 미세먼지와 악취 해소 등을 위해 숲 조성 사업을 확대 추진합니다. 전라북도가 혁신도시 고속도로 주변에 2km의 복합수림대를 조성합니다. 복합수림대는 만여 그루의 침엽수와 활엽수를 띠 모양으로 심어 미세먼지와 고속도로 소음, 인근 축사의 악취 등을 줄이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
수림대가 조성이 되면 도민들에게 휴식할 수 있는 숲 공간을 제공하고 심리적 안정 등 도시 경관 개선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. 앞으로도 혁신도시 입주기관과 협력을 강화하여 지역 주민의 삶의 질 향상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전라북도는 농촌진흥청 등 혁신도시 입주기관들과 협력해 수림대를 조성할 계획이며 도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숲 조성 사업을 지속적으로 확대 추진할 방침입니다.